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에이치엘비가 오늘 굉장히 많이 주가가 빠졌다. 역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삼만 팔천 원에서 사만 이천 원 이렇게 세력들이 계속 돌파기 작업할 가능성이 높다. 앞으로 한 육 개월 정도 이상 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에이치엘비 관계자분들이 어, 미국에 있는 어, 에프디에이, Food and Drug Administration이라는 이 관청이죠. 식품의약국인데 여기에 지금 씨알에이 이 보안 요구서를 받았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또 뉴스가 오늘 굉장히 안 좋은 악재가 하나 나왔다. 왜? 항서제약에서 만든 이 factory에서 무엇이 생겼다? 즉 품질, 이 quality에 대해서는 조금이라도 이 스크래치가 나면 안 되는데, 이게 스크래치 긁히는 거죠. 그게 나면 안 되는데 오늘 quality에 대한 문제가 생겼다. 이 이슈가 어떤 거냐? 보안 요구서에서 이 factory에 대한 첫 번째 first, 이게 또 문제가 생겼고, 이 second가 어떤 거냐면은 이 품질, 이 quality에 이물질, 불순물이 들어있다. 이걸 얘기한 거예요. 과연 에프디에이에서 이 항서제약의 factory를 이렇게 대량으로 이 약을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냐, 이 컨트롤을 할 수 있냐, 이것에 또 약자가 하나가 나왔어요. 또 씨엠씨라고, C자가 이 좀 쉽게 얘기해서 영어로 풀이하면 이제 chemical, 뭐 화학이라고 얘기하죠. 그 다음에 뭐 M이 역시 이 factory에 이제 뭐 그 앞에 com, 씨오엠, 뭐 factory 이렇게 제조 공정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세 번째가 이 컨트롤을 할 수가 있겠냐 지금. 자, 그럼 이 제조 공정에서 이 품질이 무엇이 생겼습니까? 지금 불순물이 생겼다. 두 번째, 이 세 번째 이 컨트롤, 지금 컨트롤이 안 되고 있다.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자, 이걸 했을 때 지금 씨엠씨에 대해서 우리가 좀 디테일하게 지금 분석을 하고 있는데, 에이치엘비가 빨리 여기서 리포트를 작성을 해야 돼요. 그리고 나서 지금 에프디에이하고 계속 물밑 작업보다는 뭐 보고서를 써서 올려줘야 된다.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게 자꾸 delay가 되다 보니까 어, paper가 잘 작성이 안 되고 있다. 그러니까 어, 주가가 어떻게 됩니까? 곤두박질 치는 거예요. 계속 이제 거리가 좀 멀어지고 있다. 갭이 계속 생기고 있다. 이 고점 대비 이제 십이만 원 돌파하고 나서 지금 주가가 이제 사만 원이 깨졌죠. 이렇게 되면은 다시 십이 전환 사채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 십이 빼고 전환 빼고 사채 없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오만 육천 원에 돈을 얼마를 빌려줄게. 삼백육십육억을 빌려줬죠. 근데 지금 주가가 삼만 팔천 원 정도 되니까 어, 어떻게 됩니까? 오늘 종가는 한 삼만 구천 원이죠.
이 가격대가 굉장히 많이 손해를 봤으니까 이 가격대에 지금 팔아버리겠다라고. 그럼 이제 회사 측에서는 어, 줘야죠. 삼백육십육억을. 물론 뭐 강남 사억이 뭐 천억이 넘어가고, 이건 이제 호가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 청주에 또 팩토리 지으려고 또 부지도 갖고 있고, 또 상장되어 있는 계열회사가 문어발처럼 이제 여덟 개. 문어는 반드시 다리가 여덟 개 있어요. 아홉 개 없습니다. 일곱 개 없어요. 정확하게 여덟 개. 우리나라 삼성이나 뭐 엘지, 뭐 에스케이 다 현대 여덟 개만 상장하죠. 비상장 회사는 뭐 몇백 개가 있어도. 자, 에이치엘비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상장사들이 이제 실적 시즌이 왔다. 근데 지금 시즌에 지금 좋게 나오고 있다. 근데 에이치엘비의 이 메인은 뭐냐? 정확하게 우리가 메인을 딱 잡아서 이 메인의 어, 요점을 파악해서 포인트가 뭐냐? 요것을 정리를 해야 된다는 거죠. 자, 에이치엘비가 지금 씨엠씨를 받아. 케미컬, 어, 팩토리, 그 다음에 또 컨트롤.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솔루션 해야죠. 해결해야 된다는 거죠. 어떻게? 에프디에이로부터 보완 요구서 씨알엘을 받았으니까 여기에 음, 빨리 어, 제출을 해야 된다. 우리가 또 신약을 내가 하나 개발했다. 이것은 이제 임상 일상 가기 전에 전임상이라고 그러죠. 시장성을 한번 조사해 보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임상 일상, 이상, 삼상까지 가고, 삼상에는 그냥 글로벌 쪽으로 이제 가고 그러죠. 자, 이렇게 해서 결국 임상 삼상이 끝나면 어디로 갑니까? 미국 에프디에이로 간다. 여기서 이제 엔디에이라는 약자가 있는데, new라는 거죠. New dru drug라고 나오는데, 이제 약물, 드러그 나오는 건데, 이 새로운 약물을 우리가 개발했다. 이것이 이제 우리말 말로 얘기하면 이제 새로운 신자, 이제 신약을 개발했다. 이래서 에프디에이 가서 이걸 허가를 내주세요. 그런데 에프디에이 쪽에는 그렇게 쉽게 쉽게 허가를 안 내주고 있죠. 일 년에 한 이백 개 정도의 제약회사를 그냥 커팅한다, 친다, 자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에 지금 괜찮은 이 뭐야, 그 기술을 갖고 있는, 테크놀로지를 갖고 있는 제약 바이오 회사들은 대부분 씨알엘을 받는다. 다시 한번 기회를 준다. 두 번 정도 이제 기회를 놓쳤죠. 이제 세 번째 지금 도전을 하고 있는데, 이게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일 날, 어, 거-, 승인 거절을 당하고 나서 씨알엘을 받고 나서 지금 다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 기간이 상당히 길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자, 에이치엘비가 지금 간암 치료제 일 차 치료제인데, 이것을 주입하게 되면은 지금, 어, 항암제에서 이 세대 표적 항암제죠. 보통 항암제가 이제 삼 세대 쪽으로 넘어가면 이제 면역 항암제로 나가요. 자, 이 면역이 이제 뭐 여러 가지 용어들이 굉장히 많이 있지만은, 이 두 번째 표적 항암제를 만드는 이 에이치엘비 제약회사가 간암 이 신약이 이 글로벌 쪽에 있는 제약회사, 제가 수없이 얘기했죠. 자, 이 로스라는 이 스위스의 본사를 두고 있는 이 제약회사인데, 이 회사가 글로벌 쪽으로 엄청나게 대단해.
자, 딱 한마디만 얘기하면 알아요. 노스 하면은 항암제 만드는 세계 일 위 회사라는 거죠. 모든 항암제는 이 노스에서 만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구십 퍼센트가 일 년 매출액이 백 조예요. 우리나라 돈. 우리 지금 뭐 현대자동차가 일 년 매출이 한 백오십 조 정도 되나요? 삼성전자가 한 삼백 조 정도 되는데 여기에 거의 한 백 조를 갖고 있네요. 아, 노스라는 회사가 직원이 한 십만 명 가까이, 삼성전자가 지금 오만에서 한 칠만 명 정도 되거든요. 그건 뭐 어마어마한 거예요. 이 노스가 전 세계적으로 한 이십 개국 정도 이 계열 이 회사를 가, 지점을 갖고 있고 또 지점을 갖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또 아, 아스, 아, 아스트라제네카라고 이제 코로나 십구 때 굉장히 유명한 제약회사인데 이 회사도 뭐 일 년에 매출액이 육십 조예요. 이 회사는 이 스웨덴 회사인데, 어, 영국하고 엠앤에이 합병을 했어요. 이게 본사가 이제 영국으로 간 거죠. 자, 일 년 매출이 육십 조 정도인데 이것도 역시 간암 치료제, 일 차 치료제 두 개 다 일 차 치료제, 간암 치료제를 맡고 있다. 근데 생존 기간이 십구 개월도 안 돼요. 근데 엘치엘비에서 만든 이 제약회사, 어, 바이오 회사, 항암제 만드는 회사, 이 회사가 갖고 있는, 어, 리보세라닙, 네임이 간암 치료제, 표적 항암제 이 세대죠. 이걸 주입하면 이십삼 개월을 산단 말이에요. 성능이 좋다는 거죠. 그 엘치엘비에도 아깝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미련을 두고 있다 이거죠. 자, 이걸 왜 커팅을 하겠습니까? 에프디에이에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 엘치엘비의 아스트라제네카하고 그 다음에 로스라는 이 전 글로벌 회사에서 항암제를 만들어서 간암 치료제를 지금 판매하고 있다. 생존 기간은 뭐 한 십팔 개월 정도 된다. 근데 엘치엘비가 만드는 이 제약회사는 한번 주입하면은 한 이십삼 개월 정도 생존할 수 있다. 월등하죠. 랭킹 일 위라는 거죠. 자, 이런 회사하고 싸워야 된다는 거예요. 그 회사들이 지금 시총이 얼마라는 거죠, 지금. 자, 노스 같은 경우는 뭐 백 조인데 비교하면 이, 뭐야, 리보세라닙 간암 치료제 이거를 판매하게 되면 일 년에 한 이조 이천억 정도 된다는 거예요. 백 조에 이조, 이조 이천억 정도면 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 영업이익 뭐 한 일조 팔천억 정도 나오는데 이래갖고는 언제 따라갑니까? 그러니까 지금 정부에서도 이런 제약회사한테 팍팍 밀어줘야 된다. 자, 그리고 또 존슨앤존슨도 있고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다. 그러니까 미국이 이것을 패권 다툼하기 위해서 트럼프가 어떻게 합니까? 의약품, 원료 의약품, 뭐 제약, 바이오 회사 이런 회사들한테 관세를 뭐 지금 반도체에 한 뭐 백 퍼센트 막 관세를 때리잖아요. 그만큼 자기네들 기술이 조금만 떨어지면 뭐 관세 백 퍼센트, 자, 의약품도 관세 백 퍼센트 때린다는 거죠. 지금.
자, 이렇게 진양훈 회장님이 지금 굉장히 많이 힘들어져 있다. 주가가 예를 들어 뭐 팔만 오천 원 정도 돼 있다. 뭐 시총이 한 십 조 정도 된다. 그러면 또 해볼 만한 싸움이죠. 전환사채 시비도 안 나오고, 그다음에 뭐 다양하게 또 유상증자도 할 가능성도 없고, 근데 지금 또 유상증자 또 얘기 또 나오죠. 자, 그런 지금 오죽했으면 씨이오를 또 체인지 했겠습니까? 자, 미국 엘라바에 있는 이 엘치엘비의 이 뭐야 그룹 어, 계열 회사인데 이쪽에서 지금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다. 이걸 봤을 때는 엘치엘비가 주가가 당분간은 이제 삼만 팔천 원, 그 다음에 사만 이천 원 이러다가 이제 미팅 뭐 하나의 뉴스가 나왔다 그러면 이제 주가가 뭐 다시 또 오만 원을 찍을 가능성이 있는데 지금은 어 굉장히 힘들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엘치엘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좋아요, 구독 팍팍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